자, 10단원 유제 질문이요. 10단원 유제입니다. 몇 번? 7번, 7번도 9번.
6, 잠깐만요. 6번이요. 아, 아니에요. 6번은 됐어요. 네.
9번이요.
아니, 6번 그 물어보려고 했는데 방금 풀어봤고.
네. 7번 봅시다. 유제 7번이요. 유제 7번은 0하고 1 사이의 a에 대해서 정적 0부터 1까지의 x제곱에 x-a의 dx 값이 최소가 되는 실수 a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x 기준으로 나뉠 겁니다. 그죠? 그래서 0부터 a까지 하고요. A부터 1까지를 따로 적분해 줄 겁니다. 0까지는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의 dx. A부터 1까지는 그냥 나오겠네요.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x의 제곱의 dx 이렇게 되겠죠? 자, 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4분의 1x의 4제곱에 플러스 3분의 1 ax의 세제곱에 0a. 4분의 1x의 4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1 ax의 세제곱에 1a. 12분의 1에 a의 4제곱 플러스 12분의 1에 a의 4제곱 마이너스 13분의 1a 플러스 4분의 1. 전부 다 정리하면 6분의 1a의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a 플러스 4분의 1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뭐 FA라고 놓을까요? 그래서 얘는 FA야. 그래서 6분의 1a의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a 플러스 4분의 1이라고 놓으면 때리면 3분의 2a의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놓으면은 3분의 1 묶으면 2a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래요. 0하고 1 사이의 a에 대해서요. 어디가 최소겠어요? A는 세제곱 루트 2분의 1이 최소가 되겠네요. 시간 좀 하시면 되죠. 얼른 필기하시고요. 자, 이제 9번이요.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함수 fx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Fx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죠. X-t의 ft의 dt라는.
그러면 0부터 1까지의 ft의 dt를 뭐라고 할래요? P라고 하죠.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의 t의 ft의 dt를요? Q라고 할까요? 그러면 fx는 어떻게 되는 건데요? 1 플러스 px 마이너스 q 이렇게 되겠죠. 얘를 다시 어디다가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데요? 0부터 1까지의 1 더하기 pt 마이너스 q의 dt 하면 이거 p라면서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 P 플러스 2분의 1 pt의 제곱 마이너스 q의 t의 1, 0이 p네요. 그래서 1 집어넣고 0 넣으면 0일 때 1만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1 더하기 2분의 1 p 마이너스 qt q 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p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얘를 뭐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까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0부터 1까지의 p의 플러스 pt의 제곱 마이너스 qt의 dt가 q야. 얘를 적분하게 되면 2분의 1 t의 제곱에 플러스 3분의 1 pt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 qt의 제곱에 0, 1이 q네요. 그래서 2분의 1 플러스 3분의 p 마이너스 2분의 q가 q야. 그래서 얘랑 얘랑 그러면 PQ 구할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p의 값이 뭐가 나와요? 13분의 12, q가 13분의 7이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fx는 뭐예요? 13분의 12x 플러스 13분의 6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나요? 이제 연습 문제 빨리 체크하세요. 시간 질문이요?
11번.
11번. 1번이요? 1번, 12번, 11번, 또 13번? 또 없어요. 13번 없었어요? 네. 이거 놓고 오시는 알겠습니다. 1번 봅시다. 맞 이렇게 질문 안 하고 방금 거.
T가 뭐예요? integral 0부터 t까지의 1 플러스 x 플러스 x 굉장히 친숙한 아이죠? X의 n제곱에 dx일 때 0부터 1까지 ft의 dt가 12분의 11을 만족하는 다양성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ft는 이거 적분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제로는 x 2분의 1x의 제곱 3분의 1x의 세제곱 해서 어디까지 가요? N 플러스 1분의 x의 n 플러스 1까지 가겠죠? 그 다음에 0부터 t니까 0부터 0이니까 그냥 t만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t 2분의 1 t의 제곱 3분의 1 t의 세제곱 해가지고 n분의 1분의 t의 n 플러스 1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0, 1까지는 이거 전부 다 뭘 하는 거예요? 0, 1까지의 t의 dt 이거 다시 적분하래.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2분의 t의 제곱에 2 곱하기 3분의 t의 세제곱에 이렇게 가서 뒤에는 어떻게 돼요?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분의 t의 n 플러스 2의 1, 0이잖아요. 0부터 0이니까 1 넣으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돼요? 1 곱하기 2분의 1, 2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해서 n 플러스 1, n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이거 많이 보던 거 아니에요? 부분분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1분의 1 빼기 2분의 1. 왜냐면 이거 2 빼기 1이니까 앞에 1분의 1 나가나 뭐 안 적어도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2분의 1 빼기 3분의 1. 다다다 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1 이 ft의 0부터 1이겠네요. 그래서 이게 뭐가 됐네? 12분의 7이 됐네. n 사인이 10이겠죠. 네. 자, 10번이요. 10번은 1하고 3에서 극값을 가지는 3차 함수의 그래프 오른쪽과 같을 때 0부터 3까지 f prime x의 절대값의 dx의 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0부터 지금 1 사이에서는요, fx가 증가하죠. 0부터 1 사이에는, 그죠? 그러면 f prime x 양수겠죠? 그래서 0부터 1 사이일 때는 f prime x가 양수겠구나. 그 다음에 1하고 3 사이에서는 f prime x가 음수겠구나 라는 건 눈은 보이잖아요. Fx를 줬는데도 그게 걱정이니? 그죠? 그러니까 0부터 3 사이에 절대값 f'x의 dx를 하게 되면 뭘로 쪼개면 돼요? 0하고 1, 1하고 3으로 쪼개면 되고 0하고 1에서는 그냥 나와. 1부터 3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붙어서 나와. 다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 적분하면 fx 되는 거 맞죠? 그냥 0, 마이너스 1 fx의 3, 1이잖아. 얘 뭔데요? F의 1 빼기 F의 0에 마이너스 F의 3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F의 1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그럼 F의 1, 0, 3, 1 그래프에 다 나와 있잖아.
네.
1 놈이 갑자기 얼마인데 이거? 1, F의 0은 얼만데? 마3. F의 3의 값이 얼만데?
3,
마3.
F 2.
F의 1의 값이 얼마야? 1. 얼마야? 8. 8. 이거 지금 F prime X 지금 적분하면 fx 되는 거고 그냥 값은 뭐 절대값 씌웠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만 맞춰주면 되는 건데, 그죠? 왜 못했죠? 11번. 몰랐으니까 질문했겠죠. 이거 알았으면 질문했겠어요. 11번. 함수 fx가 줬잖아. <clears throat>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8에 대해서 0하고 r 사이에 fx의 절대값의 최대값을 mr이라고 할 때 0부터 5까지 mr의 dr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f'x는 뭐가 나오는데요? 3x의 x-4 이렇게 나오죠. 증감비 조사하게 되면 어떻게 생겼어요?
0에서
절대값은 어떻게 생겨요? 그러면? Y 절대값 fx 어떻게 생겨요?
1 W
이렇게 생겨요.
이게 y fx. 그러면 0부터 뭐가 될 거예요? 네, 그죠? 0부터 2 사이에서. 그죠? 그러니까 MR이라고 하는 애는 Q던가 아니면 그냥 마이너스 FR이던가 아니면 24던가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17, 이게 8이 아니고 24. 그죠? 언제냐? 0부터 2 사이면 그냥 8이 제일 커. 그 다음에 2부터는요, 이 함수값이 제일 큰 거죠. 맞아요? 어디까지? 요 4까지, 그죠? 그래서 2부터 4까지는 그 함수값 자체는 그대로 나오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원래 음수였으니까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겠죠? 그 다음에 다음 여기 감소했으니까 24가 제일 크겠죠? 그래서 4부터 나머지 5까지는 다 24야. 그러니까 적분하게 되면 0부터 2까지는 8, 2부터 4까지는 그냥 마이너스 붙여. 그 다음에 4부터 5까지는 그냥 24. 적분만 해주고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핵심 우리가 되죠. 그래서 그래프만 한번 잘 그려보시면 뭐 최대값은 그냥 눈으로 구해진다는 얘기하시고요. 자, 13번입니다. 모든 x에 대해서 f의 fx가 0부터 x까지 ft의 dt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3을 만족시키는 다음 함수 fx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러면 fx의 차수를요, n이라고 하죠. n은 n차 함수야 라는 거죠. 그러면 n이 일단 2보다는 크거나 같겠죠. 그러면 f의 f의 x의 차수는 어떻게 돼요? N의 제곱 차수겠죠. 맞아요? n에 n이 다시 들어가니까. 그래서 0부터 x의 ft의 dt의 차수는 뭐예요? 차수는 n 플러스 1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n이 0이면 어떻게 돼요? 성립 안 하죠? n이 1이면 성립해요. 오케이. 그래서 n이 2 이상이면 성립 안 하는 거예요.
n이 2 이상이면 n제곱이랑 n 플러스 이렇게 같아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건 성립 안 하고, 성립 안 하니까 2 이상이니까 성립 안 해. 성립 안 하니까 0하고 1인 경우로 보자는 거죠. 0일 때 넣어봤더니 안 되네. 1일 때 넣어봤더니 1일 때 넣어볼게요. 1일 때 넣어보면 fx가 ax 플러스 b라고 하죠. 당연히 a는 0은 아니게 되지. 1차야 되니까 좌변을 따져보면 어떻게 돼요? F의 ax 플러스 b는 어떻게 돼요? A 제곱 x 플러스 ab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우변은 뭐 나와요? 0부터 x까지의 at 더하기 b의 dt 마이너스 x 플러스 3x 플러스 3이네요. 얘를 적분하면 2분의 1 at의 제곱에 플러스 bt의 x의 제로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3이니까 얘는 2분의 1에 a-1x의 제곱 b 플러스 3x 플러스 3 얘 둘이 같아질 수가 있죠. 가능하고요. 다 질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2분의 1에 a 빼기 2차면 돼? 안 돼? 이거 안 돼. 뭐 해야 돼 이거? 0. 그 다음에 a 제곱이 p 플러스 3이고 ab 더하기 b가 3이야. 그러니까 가능한 a가 2, b가 1이네요. 그래서 사인은 x 플러스 1. 그래서 2차 이상일 때는 좌우변 성립 안 해. 그러면 0차일 때랑 1차일 때를 따져보면 되죠. 0차일 때 안 돼. 1차일 때 되네. 그래서 1차일 때 해보자. 그래서 ax 플러스 b라고 넣어서 대입해가지고 a랑 b 관계 찾아서 ab 찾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 13번부터 지금 문제 푸세요.